플러스라는 브랜드를 새로 만든 신라스테이 어땠냐고요? 딱 수영장만 보고 갑니다. 이호테우의 신상으로 오픈한 신라스테이 이호테우. 이로써 신라호텔은 제주도의 럭셔리와 upscale까지 세 가지의 호텔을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전체적인 평가는 마지막에 하도록 하고 먼저 호텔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픈하고 일주일 뒤에 방문하였고 가장 비싼 그랜드룸을 예약했어요. 그랜드룸의 경우 정면에 이호테우 해변과 옆에 수영장까지 파노라마로 view를 볼 수 있는 객실인데요. 갑자기 수정된 호텔 방향성에 의해 가장 비싼 방이지만 현재 view가 가장 안 좋은 방이기도 해요. 맞은편에는 옷장과 스타일러가 준비되어 있었고 밑에는 슬리퍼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화장실은 최대한 좁게 뽑아서 객실과 거실을 넓게 만들었는데요. 일본같이 욕조와 샤워룸이 일체가 되어 있고 변기의 경우 비데까지 준비되어 있었어요. 객실은 그랜드룸의 경우 더블 베드 2개가 준비되어 있었고 성인 남성 2명의 한 침대에서 자기에는 너무 좁으나 여성 2명이거나 성인과 아이가 한 침대에서 자는 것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랜드룸은 정원에서 객실 내부가 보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문제될 수 있으니 커튼을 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수영장이에요. 신라스테이 플러스 이호테우의 자랑으로 이 주변에서 이 정도의 크기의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는 곳은 신라스테이가 유일한데요. 수영장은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구명조끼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풀은 가운데에 큰 메인풀과 바다 앞쪽에 작은 풀과 유아풀이 있었어요. 또한 유상으로 정자나 썬베드를 이용이 가능하고 무료 썬베드 또한 준비되어 있었어요. 수영장에서 카페 쪽으로 걸어가면 신라스테이 이호테우 해변의 산책로와 내부 정원을 산책할 수 있었어요. 탁 트인 해변이 보여서 사진을 찍기에도 좋고 잠시 산책을 하기에도 좋더라고요. 또한 내부 정원을 통해 객실 내부로도 이동이 가능해서 간단한 산책을 하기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조식이에요. 저희는 7시에 일어나서 먹었는데요. 8시부터 대기가 생기기 시작해서 일찍 먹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조식 종류는 한식과 양식, 그리고 베이커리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좌석수에 비해 음식이 적어서 생각보다 먹을 것이 없었어요. 이제 전체적인 평가를 해볼게요. 먼저 장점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첫 번째로 합리적인 가격에 조식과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급의 호텔이라는 점을 칭찬하고 싶어요. 제주도의 숙소를 보면 해변가 주변은 view 하나로 가격이 너무 비싸고 부대시설이 떨어지거나 부대시설이 괜찮으면 위치가 좋지 않은 호텔이 많은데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호텔이에요. 두 번째는 공항과 가까워서 제주도에 늦게 와서 여행을 하기 전 투숙을 하거나 돌아가는 날 투숙을 하기에 참 좋은 곳이에요. 세 번째로는 신상호텔답게 객실이 정말 깨끗하고 방의 종류가 다양하다는 점이에요. 가족 단위 여행을 하게 되면 온돌룸이나 2층 침대가 있는 벙커룸 등 다양한 선택지가 필요한데 이를 반영하여 다양한 룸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은 정말 칭찬하고 싶은 요소예요. 이번에는 단점이에요. 첫 번째로는 전망을 해치는 방들이 너무 많아요.
이는 그랜드룸과 이에 인접한 오션뷰룸 그리고 저층부 룸들의 정말 문제가 심각해요. 저층부 그랜드룸과 그 주변 방의 경우 전개도에 없던 카펫 때문에 모든 방의 view를 해치고 있어요. 바다를 보고 싶지만 바로 앞에 건물들이 가로막고 있는 현상은 정말 이해가 가지 않아요. 두 번째로는 주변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산책로의 경우 걷다 보면 벽돌 공장과 대한통 제주도 집하장이 있어서 그냥 바다만 보고 돌아오게 돼요. 저희도 산책을 하다가 공장과 택배 집하장을 보고 바로 객실로 돌아왔어요. 마지막으로는 카페 조식의 가성비가 무지 떨어져요. 다른 플러스여서 가격도 다른 신라스테이에 비해 높게 책정이 되었는데 먹을 종류들은 다른 조식들과 비슷해요. 그래도 프리미엄급에서 가성비의 호텔로 추구하고 있지만 조식의 가격에 비해 먹을 것이 너무 없다는 것은 아쉬워요. 제주도가 관광지 물가라지만 해당 호텔은 시내와 주변에 있다 보니 시내에서 더욱 저렴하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식 퀄리티가 낮다는 점은 정말 아쉬워요. 마지막으로 부대시설의 문제예요. Upper upscale을 표방하더라도 부대시설이 수영장과 작은 헬스장이 다예요. 편의점도 있지만 가격이 정말 비싸서 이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바로 앞에 요기요로 다양한 음식들이 배달되는데 굳이 비싼 돈 주고 무인 편의점을 이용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신라의 새로운 브랜드인 신라스테이 플러스 이호테우. 제가 신라에 대한 기대가 컸던 탓일까요? 정말 아쉬운 점이 너무 많이 보였어요. view는 이제 수정하기 어렵지만 내부 시설을 조금 더 추가하고 조식만 수정한다면 제주도 내의 upper upscale 호텔로는 최고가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